여기 유라가 이제 앞으로 다닐 어린이집이야. 어린이집. 여기에 친구들도 많다? 유라 좋아 좋아? 좋아. 머리콩 조심. 아.
저 조그만 미끄럼틀에 가자, 유라야.
유라 미끄럼틀 타볼까?
이거 조금만.
그렇지.
조그만 거 갈까?
어린이집에 미끄럼틀도 있고 좋지? 미끄럼틀.
어디 내가?
슝. 와, 신난다. 이제 큰 미끄럼틀 타볼까?
신난다 했어?
슝. 우리 그네도 타볼까? 오? 그네 타러 가볼까? 어이구, 조심조심. 우와, 언덕 위를 올라가요. <laughs> 유라 얼마나 좋아? 많이 많이 좋아? 도도도도도. 와, 유라 우리 점프하고 낙법 해볼까? 어디서 점프하고 낙법 해볼까? 여기서? 그네에서 점프하고 낙법하면 위험해. 조심조심. 아빠 잡아볼까? 자, 아빠 잡아줄게. 자, 가자. 아빠 잡아줄게. 타봐. 아빠 잡아줄게. 유라 위에 잡아줄까? 어. 자, 유라 여기 잡아봐.
자, 올라와 보세요. 엉덩이 쭉 놓고 쭉쭉쭉. 그렇지, 쭉쭉쭉 됐어.
너무 잘하네.
자, 간다.
발 쭉 펴고.
엉덩이 쭉 놓고 이렇게. 그렇지, 쭉. 그렇지. 아, 잘했어. 간다.
발 쭉 펴고.
쭉 옆에 꽉 잡고 여기 꽉 잡고.
발 쭉 펴. 발 쭉 펴고. 응.
그래? 그래?
이게 너무
아까는 재밌어.
아, 재밌단다.
와, 재밌다. 재밌다. 아.
꼭 잡고. 유라 꼭 잡고.
자, 발 똑바로. 자, 점프하고 낙법. 자, 유라 점프하고 낙법 해볼까? 조심조심.
나 이거 깼다.
됐다.
이거.
어? 이건 뭐야? 조심조심.
우와, 이거 같다.
어.
유라 일로 와봐. 유라야.
어?
유라 어린이집 몇 개월 다닌 애기 같네. 어떻게 이렇게 잘 놀아?
어디 있어? 이것도
공
아빠는 공부 해봐요.
해봐요. 공놀이 해봐요.
유라야, 안녕하세요. 안녕.
유라 엄마 어딨어?
거꾸로 들어가.
유라 엄마 어딨어? 엄마 찾아볼까? 어?
유라도 저런 거 하나 사줘야 되겠네.
그래, 하나 사줘야 되겠다.
이것도
유라 캐리어 하나 사줄까, 아빠가?
여기다 옷 닦아갖고.
어린이집 가지고 다니게 하나 사줄까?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이뻐라.
가자. 우와, 이게 뭐야?
아빠 이리 와.
아, 발로가. 아빠 밟아볼까? 이게 왜 이래? 어? 이게 왜 이래?
이게 왜?
어? 이게 왜 이래?
엄마. 이게 왜?
오잉? 이게 왜 이래? 신기하지? <laughs> 뒤로 와, 뒤로 와. 유라 거울 볼래? 응? 어? 유라가 이상하네.
여기서 이거.
유라가 이상해.
우와, 신났다.
와, 신났다.
신난다.
<laughs> 뭐가 그리 신났어? 신난다 했어.
두
<laughs> 어?
이게 왔다 갔다 한다.
어, 신기하지?
어?
<laughs>
뭐 잘하네, 그거. 해봐, 또.
유라야, 밑에 그림이 움직이지?
또 해봐.
이거도.
어이구, 조심, 조심.
어?
가라야 한다.
캐리어 가지고 갈 거야?
그 친구야 건가 봐.
응.
어떤 친구야 가고 놔두고 간다. 우와, 잘한다. 잘 놀겠다, 데려다가.
어, 잘 놀겠네요. 야, 낯도 안 가리니까 적응 잘할 것 같아.
건우도 이제 적응을 잘했다는데.
아, 그래요?
잘했는데 뭐 폐렴기가 있어서 입원을 하고 뭐 이래.
이거 봐.
응, 이거 봐. 와, 이쁘다.
아이고.
꽁.
어, 공.
꽁.
그가 좋은가 그렇게 자꾸.